안녕하세요 여러분, 싱그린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룩북을 시작해 볼 건데요. 다가오는 봄에 입기 좋은 코디들을 소개해 드리면서 항상 룩북 올릴 때마다 가방이랑 신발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룩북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코디할 가방하고 신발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이키 제품의 런닝화인데 V2K 제품이에요. 발도 편하면서 슬랙스나 어디에든 잘 어울리는 런닝화가 딱 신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앞코가 이렇게 해서 슬랙스 같은 것들이 발등 가릴 때 이 정도는 가리거든요. 이렇게 가렸을 때 이 앞코가 보이는 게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는 제가 코디를 여러 가지 해봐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코디할 때 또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애정하고 항상 룩북 찍을 때 등장을 했었던 아디다스 가젤 인도어 오렌지 필 클라우드 화이트예요. 되게 예쁜 신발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얘는 좀 굽이 낮아서 좀 긴 기장의 팬츠나 이런 거에 매치했을 때 조금 땅에 끌려서 좀 불편함은 있었어요. 그리고 바닥에 딱 붙는 느낌에서 착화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예뻐서 그냥 자주 신는 그런 신발입니다. 얘는 무난하게 화이트나 블랙 어디에든 무난한 무채색에 무척 잘 어울려서 아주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이렇게 좀 짧은 기장의 부츠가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이어서 제가 너무 많이 신어서 여기가 지금 다 이렇게 주름이 생겼어요. 굽도 조금 있고 종아리 부분까지 오는데 키를 더 커 보이게 하는 비율을 정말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어서 저는 이거를 사입해서 저희 마켓에서 판매하고 그 뒤로도 정말 많이 신는 신발이었어요. 얘는 컬러가 베이지 컬러인데 이 정도 컬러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멀리서 봤을 때. 봄마켓에서도 소개해드릴 제품이긴 한데요. 바로 이 앞코가 뾰족한 이 플랫 단화입니다. 요즘 이렇게 앞코가 뾰족한 플랫 단화가 무척 예쁜 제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얘는 사실 저는 이 쉐입이나 이 디자인 보고 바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우선 보시면은 여기에 버클이 있어서 얘를 신고 벗고 할 때 혹시 불편하면은 얘를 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조금 앞코가 뾰족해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반치수 up 하시고 여기가 걸려져 있으니까 신발이 많이 헐떡거리지 않으면서도 발이 편하게 신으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어디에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번에 사입해서 이번 코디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얘는 그레이랑 블랙 이렇게 두 컬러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저는 가방은 보세보다는 브랜드 제품, 디자이너 브랜드나 흔하지 않은 것들을 매우 좋아하는 편인데 룩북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가방이에요. 얘는 몽드몽드 가방인데 얘가 여기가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열기 닫기가 편하고 우선 얘는 색감이 무척 예쁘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아이보리 계열에 너무 잘 어울리는 약간 노란빛이 많이 도는 아이보리 컬러예요. 꼭 이번에 같이 코디할 가방이에요. 안에 수납도 좋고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어서 그냥 뭉텅뭉텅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닫고서는 이렇게 크로스로 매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크로스로 매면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제가 여름 코디 때마다 봄, 여름쯤 이 가방을 많이 드는데 얘는 바로 썸웨어버터의 숄더백이에요. 얘가 이렇게 끈 부분이 조금 여유있게 나와서 이렇게 맸을 때 충분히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멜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실버 제품이 사실 많이 나오고 있었고 조금 유행도 많이 했었는데 이거는 너무 광이 심하지도 않고 적당히 포인트 주기에 좋아서 저도 좀 특별한 날이 있거나 아니면 좀 무난하게 입었을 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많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이번에 코디할 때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래전부터 들었던 제품인데 얘도 봄 여름마다 제가 꺼내서 꼭 드는 가방이에요. 얘는 바로 마지셔우드의 숄더백인데 미니미니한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들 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도 예쁘고요. 이렇게 맸을 때도 이렇게 미니미니하게. 저희 같은 키작녀들은 이런 작은 가방이 오히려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너무 크면은 가방에 이렇게 눌리는 느낌인데 얘는 이렇게 좀 엄청 미니한 사이즈로 나와서 무척 예쁘게 자주 맸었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하고 신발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봄 룩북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룩으로는 스트링 디테일의 긴팔티와 백포켓 나일론 스커트에 매치해봤어요. 시스루 반타이즈를 신어주어서 아디다스 가젤에도 무척 잘 어울리게 매치해주었습니다. 아우터로는 스탠다드 플레인 자켓에 베이지 컬러 입어주었고요. 스커트가 네이비 컬러이다 보니까 베이지하고 네이비의 깔끔한 조화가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크롭 레더 자켓 베이지 컬러에다가 밴딩 플레어 스커트를 화이트로 매치해 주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베이지하고 화이트의 조화로 봄에 입기에 무척 분위기가 잘 어울리도록 코디해 주었습니다. 미들 기장의 부츠로 시스루 반타이즈가 살짝 보이는 것이 매력이고요. 이렇게 자켓도 밑단과 소매의 셔링 디테일로 무척 예쁘게 핏을 잡아줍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이번에는 소매 그리고 어깨 쪽이 디테일이 무척 예쁜 셔링 오프숄더 블랙 컬러에다가 코튼 롱스커트 화이트, 리본 플랫 단화 블랙 컬러까지 해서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로 코디를 완성해 주었습니다. 스탠다드 플레인 자켓의 블랙 버전으로 살짝 걸쳐주어서 조금 더 단정하고 중요한 자리에서 입기 좋은 코디로 완성해 보았습니다. 오프숄더와 세트인 타이는 두께감이 얇아서 목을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고요. 목을 짧아 보이지 않도록 해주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썸웨어 버터의 실버백을 어깨에 매주면은 black and white의 포인트가 되어주면서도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예쁜 코디로 완성시켜줍니다. 자켓의 원단이나 기장감, 핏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스커트에는 주머니까지 있어서 무척 편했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디입니다. 아우터로는 스프링 피스 자켓으로 브라운 컬러를 매치해줬고요. 이너로는 crop top 나시를 깔끔하게 입어주어서 더욱 가볍고 산뜻하게 입어주었습니다. 스커트는 카고 미니스커트를 매치해주었는데요. 허리를 끈으로 조절도 할 수 있어서 조금 스포티하면서도 가벼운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허리도 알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실버로 운동화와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니까 조금 개성이 있으면서도 여성스러운 코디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봄 룩북 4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땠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